클레오의 리더 채은정입니다. 정면. 네. 정면. 자, 아직도 방부제 민호를, 미모를 선보이고 계시는 채은정 양, 클레오의 중심이고요. 자, 왼쪽, 자, 왼쪽. 네. 저 오른쪽. 네, 기자님들 끝에. 네. 그리고 채은정 양만의 시그니처 포즈가 있을까요? 네. 네. 관록 있는 하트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매혹적인 표정 같은 거 있을까요? 매혹적인 표정. 네. <laughs> 그 뒤를, 뒤를 한번 봐, 봐, 봐주셨다가 하나, 둘, 셋. 어, 이런 거 좋습니다. 어, 좋아, 좋아. <laughs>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요. 네, 지금까지 리더 채은정 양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요. 아, 둘째 우리 디니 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니입니다. 클레오의 두 번째, 둘째를 맡고 있는 디니입니다. 정면. 네. 좋아요. 본인이 평상시에 연습했던 포즈라든지 어필할 수 있는 포즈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향해서 왼쪽, 네. 그리고 반대로 오른쪽, 네. 오른쪽에 있는 기자님들. 자, 디니 양도 이제 앨범을 솔로로 냈다가 다시 클레오에 합류해서 어, 새 멤버가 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디니 양만의 시그니처 포즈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편안하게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요, 어, 우리 막내죠. 정말, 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구도경. 네. 네, 구도경입니다. 네, 네. 예쁜 사진만 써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다재다능하고 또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장기가 많은 친구입니다. 연기도 잘하고 연극 무대에서도 오랫동안 활동했던 친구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어나서 좌측, 네, 왼쪽에 있는 기자님들께 멋진 포즈로 화답해 주시고요. 편안하게 매혹하고 귀엽고 사랑스럽고 여러 가지 포즈를 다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측, 네, 감사합니다. 풋풋한 표정으로 인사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구도경 양만의 시그니처 포즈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자, 멤버 다 모여볼까요? 자, 멤버 다. 네.
자, 클레오 완전체, 자, 뉴클레오의 새로운 그룹의 역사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아, 평생 동안 음악만 하고 싶다는 채은정 리더님의 아, 말로 꼭 마지막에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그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면, 네. 자, 좌측. 어우, 좋습니다. 최대한 음악 컨셉에 맞는 포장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 좋습니다. 네. 그 귀여운 여전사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귀여운 여전사 클레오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클레오가 다시 돌아왔구나, 아, 재기를 하-, 했구나, 그리고 건재하구나, 요것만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자, 우측 기자님들께. 자, 우리 클레오 어떤 시, 그 있을까요? 시그니처. 네, 클레오만의 그 포, 포즈가 있을까요? 아, 야, 옛날 스타일입니다. 네, 좋아요. 정말 정감 있고 좋습니다. 네. 네, 클레오. 자, 뒤를 보셨다가, 뒤를 보셨다가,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이번에 제가 한번 껴서 제가 재밌는 상황을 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제 행복만 쏟아지는 의미로 하늘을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하나, 둘, 셋. 자, 지금입니다. 좋아요. 행복하게. <laughs> 좋아요. 됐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여러분, 뭐, 많은 분들이 이 클레오